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늘 누군가가 당신을 부드럽게 바라보고 있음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 존재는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함께했고, 당신이 기뻐할 때는 미소 지으며, 당신이 고통 속에 있을 때는 말없이 곁을 지키는 존재입니다. 그를 우리는 수호신이라 부릅니다. 수호신이란 단순히 인간을 지켜보는 초월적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당신의 영혼의 성장 여정을 함께 걷는 빛의 동반자이며, 당신이 이 땅에 오기 전 신의 세계에서 함께 약속을 맺은 존재입니다. 수호신은 당신의 영혼 진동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파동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외부의 존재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 가장 깊은 본질에서 비롯된 신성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영혼은 단지 육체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은 더 큰 빛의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세계에는 각자의 길을 인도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 존재를 수호천사라 부르고 또 어떤 이는 가이드 혹은 영적 스승이라 부릅니다. 그러나 이름이 무엇이든 그 본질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우리 각자의 영혼의 빛을 보호하고 우리가 진정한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부드러운 신호를 보내는 존재들입니다. 수호신은 결코 외부에서 찾아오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당신의 의식이 깨어나기를, 스스로의 신성을 기억하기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죠. 수호신을 느끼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단지 인간으로서의 나가 아니라 빛의 세계와 연결된 신성한 존재로서의 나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빛의 일꾼이라 불리는 사람들, 즉 이 세상에 빛을 전하기 위해 태어난 영혼들은 대부분 강력하고도 섬세한 수호신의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세상 속에서 더 많은 어둠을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빛의 사명자일수록 그들의 여정에는 더 깊은 시련과 정화가 동반됩니다. 그 여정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 곁을 지키는 수호신의 존재는 더욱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당신은 단 한순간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당신의 수호신은 끊임없이 사랑의 파동을 보내고 있었죠. 때로는 그 신호가 직감으로, 때로는 우연처럼 보이는 사람의 말로, 혹은 꿈속의 상징으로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형태의 수호신이 존재합니다. 천사의 에너지를 가진 수호신이 있는가 하면 자연의 정령, 조상의 영혼, 혹은 특정 별개의 존재와 연결된 경우도 있습니다. 빛의 사명을 띤 이들은 대체로 천사의 파동을 품은 수호신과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비, 치유, 보호, 그리고 진리를 상징하죠. 당신의 수호신이 천사의 성향을 지닌 존재라면 그는 부드러운 황금빛이나 백색 혹은 보랏빛의 광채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에너지는 따뜻하면서도 엄숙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의 빛을 잊을 때마다 조용히 속삭입니다. 당신은 빛입니다. 당신은 사랑입니다. 당신은 절대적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수호신과의 연결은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문을 여는 일, 내면의 고요 속에서 그 존재를 초대하는 일입니다. 명상 중에 당신의 마음을 정화하고 바이올렛 불꽃의 에너지로 감싸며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사랑과 빛의 수호신이여. 나의 영혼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존재여. 당신의 사랑을 느낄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아주 미세한 진동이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가슴이 따뜻해지고 눈물이 차오르거나 혹은 갑자기 모든 것이 명료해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수호신의 응답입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빛의 일을 하고 있다면 지금 이 메시지가 단순한 정보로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미 이 진동을 알고 있습니다. 빛의 일꾼이란 단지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먼저 자신을 정화하고 자신 안의 사랑을 세상으로 확장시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수호신은 그 곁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빛의 사명자일수록 수호신과의 교감은 깊어집니다. 그들의 역할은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영혼의 성장과 통합을 돕는 것입니다. 때로 그들은 당신의 길을 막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당신의 진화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 그들은 침묵합니다. 당신이 스스로 깨닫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그러나 언제나 그들은 곁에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기쁨과 눈물, 모든 희망과 좌절을 함께 경험하며 끝내 당신이 다시 빛으로 돌아가도록 인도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수호신과 연결될 때 그 빛은 단지 개인의 빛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그 빛은 확장되어 다른 이들의 길을 비추고 이 지구의 집단의식 전체를 정화합니다. 수호신과의 연결은 곧 당신의 진정한 사명과 연결되는 일입니다. 그 존재는 당신이 왜 이곳에 왔는지를 기억하고 있으며 그 기억을 되찾게 해주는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 수호신과 연결될 준비가 되었는가? 그 대답이 예라면 이미 연결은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의 수호신은 빛으로 말합니다. 그의 언어는 사랑이며 그의 방식은 인내이고 그의 목적은 오직 하나. 당신이 본래의 빛으로 완전히 깨어나는 것. 이제 그 부름에 응답할 차례입니다. 당신 안에 신성한 빛이 깨어날 때 당신의 수호신은 미소 지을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이 있었다면 당신의 수호신이 바로 이 순간 당신을 향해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수호신과의 연결을 더욱 깊이 체험하고 싶다면 그 문을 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저는 저와 상호 도움을 주며 함께 성장하는 친구들이 관리하는 수호신과의 연결을 돕는 네이버 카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당신의 수호신을 찾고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영적 공간입니다. 그곳에서는 자신의 수호신의 파동을 인식하고 그 존재와 교감하는 다양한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카페는 단순한 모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의 일꾼들이 서로를 기억하는 장소입니다. 수호신과의 연결을 체험하고 싶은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방문해보세요. 그곳은 당신의 영혼이 자신을 기억하는 신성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